요즘은 소액으로 부동산 투자하셔야 되는 분들이 고민이 많죠. 서울 중심부의 최상급지들만 오르는 것 같고 제 소액으로 할 수 있는 건 없는 것 같은데, 몇 년 전까지만 해도 삼천만 원도 가능했고 뭐 일억, 이억만 있어도 할 수 있는 게 되게 많았다면 지금은 소액으로 아파트를 뭔가 하려고 보면 잘 안 보이죠. 그러니까 지금 어떤 시대예요? 초양극화의 시대. 한강벨트와 강남은 폭등하는데 소액으로 할 수 있는 지역들은 별 재미가 없어요. 이 위에만 계속 올라가고 아래는 올라가지 못하거나 상승률이 상급지에 비해서 미미하게 되니까 격차는 점점 더 벌어지고 도저히 이제는 이 사다리를 탈 수가 없나? 여기다가 뭘 해봐야 이제 상급지 아니면 의미가 없나? 하는 고민 때문에 많이 힘드실 것 같아요. 이제는 사실은요, 소액 투자자일수록 자본이 적을수록 주택이 아닌, 주택이 아닌 건 뭐죠? 비주택, 주식 같은 걸 하실 수 있으면 그걸 하셔도 되지만 제가 조언드릴 부분은 아니고요. 비주택에도 관심을 기울일 때가 된 겁니다. 계속 주택만, 아파트 쉬운 것만 하려고 하면 상당히 수익률이 쉽지 않을 겁니다. 비주택 투자는요, 아파트와는 좀 다르게 부동산을 사놓고 가만히 기다리면서 가격이 올라갈 때까지 대기 타는 그런 수동적인 자세를 좀 벗어나서 능동적으로 내가 내 부동산의 가격을 스스로 올리는 그런 방법이 많아요. 아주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강남의 건물 통째로 사서 수십억 들여서 리모델링해서 되파는 방법부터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소액으로는 그런 건 못하잖아요. 오늘은 저에게 컨설팅 받으신 그 중에 한 분, 삼 년 전 정도에 삼억에 매수한 상가를, 지하상가예요. 한 이 년 반 뒤에 팔억 오천에 매도한 사실 제 지인인데 이 예시를 통해서 내 부동산의 시세를 직접 올리는 방법 중 하나를 여러분들께 좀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모부입니다. 한 가지 질문을 해볼까요? 좋은 투자가 뭐죠? 좋은 투자는 가치가 낮을 때 사서 가치가 높을 때 파는 게 좋은 투자죠. 이걸 반대로 하게 되면 나쁜 투자겠죠. 이게 참 어려운 겁니다. 사람은 본능적으로 가치가 높은 걸 사고 싶거든요. 가치가 높은 거는 좋아 보이잖아요. 사고 싶죠. 가치가 낮은 거는요, 안 좋아 보이잖아요. 안 사고 싶죠. 그 본능을 반대로 거슬러야 돼요. 가치가 낮은 거를 사서 어 되게 팔기 싫을 때, 너무 좋아 보일 때, 그때 파는 거죠. 이렇게 글자로 써놓으니까 당연한데 막상 그 물건을 보면 이게 어렵습니다. 이 글자 자체엔 동의하시죠? 낮을 때 사서 높을 때 판다. 이 글자를 능동적으로 바꿔볼게요. 가치가 낮을 때 사서 가치가 높게끔 바꾸어서 판다. 이 부동산을 가치가 낮을 때 사서 마냥 가치가 높아질 때까지 그냥 수동적으로 기다리는 게 아니라 높게 바꾸어서 판다. 내가 스스로 노력을 해서 가치를 높게 만들어서 판다는 거죠. 이걸 이제 건물시장에선 디벨롭이라고 하죠. 그 디벨롭이라는 거는 보통 일반적으로 수십억짜리 건물이나 하는 거 아닌가? 건물을 통째로 산 사람이 그 건물을 뜯어 고치고 뭐 인테리어하고 뭐 하고 해서 칠십억에 산 거를 이십억 원어치 돈을 들여서 디벨롭을 싹 해가지고 한 백오십억에 팔면 몇십억이 남았다. 이게 디벨롭인 줄 알았는데 이 케이스는 삼억에 사서 한 오천만 원 정도, 오천오백만 원 정도의 비용을 들여서 이 년 반 뒤에 팔억 오천에 매도한 케이스니까 대형 빌딩이나 작은 상가나 크게 다르지는 않아요. 원리는 다 비슷합니다.
자, 이렇게 가치를 내가 높게 바꾸어서 디벨롭해서 팔면 제일 좋죠. 그 높게 바꾸는데 비용이 들긴 하지만 가치의 상승이 압도적으로 커서 그 비용이 아깝지 않은 케이스가 되면 되는 거죠. 벌써 이런 생각이 들죠? 아, 복잡해. 저게 말이 쉽지. 근데 여러분 좀만 참고 배워보세요. 할 줄 알아야 됩니다. 자, 그러면 일단 가치가 낮을 때 사야 될 거 아니에요. 팔기 전에 가치가 낮은 걸 사면서 사실은 모든 게 결정이 되는 거거든요. 이분은 어떤 걸 매수했을까요? 제가 뭘 사라고 했을까요? 상가. 가치가 낮은 상가를 사서 높여서 팔아야 되는데 어떤 상가의 가격이 가장 낮은 순간 언제일까요? 바로 공실일 때죠. 공실일 때보다 더 가치가 낮을 수 있나요? 없어요. 공실은 뭐예요? 임대료가 영 원인 상태죠. 나는 이 상가를 사려고 대출까지 받아서 이자까지 내고 있는데 수입은 하나도 없어서 매달 매달 내 돈이 나가고 있어. 이게 최악이죠. 그 상가의 가치는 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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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낮겠죠. 그리고 그 공실인 기간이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점점 더 상가의 가격은 낮아지겠죠. 이 공실 기간이 십 개월을 넘어 일 년이 넘어가 진짜 악성 공실인 물건. 일 년 넘게 아무도 안 들어와서 임대료를 나름 낮추고 낮추고 또 낮췄는데도 절대 자영업자들이 들어오지 않는 물건들이요. 이런 게 사실 요즘은 매우 흔합니다. 아주 흔해요. 요즘 공실지옥이라고 하잖아요. 강남도 예외가 아니고 상권이 온라인으로 대거 이동하면서 오프라인 자체가 매우 힘들어지고 있다. 상가들이 사실 지역 불문 어디든지 점점 힘들어지는 추세다라고 하죠. 성수동 같은 아주 특별한 곳을 제외하고는. 근데 요즘은 점점 이렇게 가격이 내려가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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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울면서 에라 모르겠다 가져가세요 하는 물건들이 되게 많다고요. 그런 악성 공실은 매우 저렴하게 매수할 수 있는 매물들이 있겠죠. 악성 공실이라고 다 싸게 나오는 건 아니지만 그 중에서 매우 저렴하게 내놓을 수밖에 없는 지경까지 몰린 분들이 있다고요. 특히 동탄 같은 이기 신도시는 온 사방이 다 공실이에요. 이기 신도시들 특징이기도 한데 이런 악성 공실이 쌓이고 쌓이니 또 경쟁까지 붙어서 또 엄청 싸게 나오겠죠. 하지만 아무리 싸게 나오고 가격이 내려가도 여러분도 안 사요, 이걸. 왜 안 사요? 공실이니까 안 사죠. 일 년 넘게 공실이었으면 내가 사도 공실 아니야. 난 대출까지 껴서 살 건데. 이거 가지고 있는 순간부터 세금 내야 돼, 이자 내야 돼, 복비 내야 돼, 수익은 하나도 없어. 이걸 내가 왜 사? 계속 임차 못 맞추다가 결국 팔게 되면 내가 지금 아무리 싸게 샀다고 하더라도 팔 땐 더 싸게 팔아야 될 거 아니야? 싶으니까 안 사죠. 안 사니까 가격은 더 내려가죠. 공실 기간이 길어질수록 점점 내려가서 진짜 이제 제발 헐값에 사가세요, 가져가세요 하는 수준이 돼요. 그런 걸 삼억에 산 거예요. 일 년 넘게 공실로 비어있던 꿈도 희망도 없는 상가를 삼억에 삽니다. 주변에서는 미친놈 아니냐고 많이 욕했겠죠. 그런데 공실일 때 사서 임차를 맞춰서 팔 수만 있다면 어떨까요? 이거 어떻게 할 건지는 뒤에서 얘기할 거고, 이렇게 할 수만 있다면 어때요? 살 때는 공실이에요. 즉 최악의 상태예요. 최악의 상태에서 그냥 샀는데 팔 때는 임대료 월 삼백오십에서 사백이 맞춰져 있어요. 일 년 이상 꾸준히. 건물 가격은 임대료에 정비례하기 때문에 이때 이 상가의 가치는 팔억 오천만 원에서 십억까지도 갑니다. 이렇게 할 수만 있으면 되게 좋겠죠.
그러면 이 공실일 땐 삼억이었지만 이게 팔억 오천이 되는 거거든요. 이걸 하면 되는 거죠. 이걸. 악성 공실을 싸게 사서 임차를 맞추어 비싸게 판단데 공실을 사는 거야 사는 건데 그 임차 맞추는 걸 어떻게 하냐고. 그게 문제 아니야 라고 지금 저에게 말씀하고 계시죠. 일부러 공실인 곳에만 노리고 있다가 임차 들어가는 업체들이 있기 때문에 임차 들어올 업체와 조율까지 도와드리면서 추천을 했겠죠. 무책임하게 하진 않습니다. 임차 맞출 방법이 있으니까 그것까지 포함해서 소개를 해드렸겠죠. 어떤 미친 업체가 공실인데 일부러 들어가? 그런 데가 있어요. 그리고 셀프스토리지, 무인형 창고 운영하는 업체들, 그 업체들이 공실만 보고 있다가 악성 공실이시죠? 저희가 들어갈까요? 라고 접촉해서 들어갑니다. 이 업체들은 많아요. 업체들이랑 미리 어느 정도 함께 계획을 세우고 공실을 매수하는 거죠. 아, 제가 이 지하상가를 매수하려고 하는데 이거 셀프스토리지 운영하시기에 괜찮으시겠어요? 업체 문의하는 겁니다. 임차인으로 들어오시기에 이게 구조가 괜찮아 보이나요? 복수 이상의 업체에서 오케이 하면 그중 한 군데는 임차 들어올 거잖아요. 이걸 문의해봤더니 이거는 셀프스토리지 운영하기 적절하지가 않아서 우리가 임차 들어갈 수가 없어요 라고 하면 다른 공실을 알아보고 또 다른 데 알아보고 적합한 곳을 찾을 때까지 알아보고 그 다음 매수하는 거죠. 보통 이런 셀프스토리지 업체들이 임차로 들어오면 임대료를 월 얼마 이렇게 딱 정하는 게 아니라 그 사업을 하면서 발생한 매출의 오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아니면 순익의 뭐 오십에서 팔십 퍼센트로 이렇게 정합니다. 스타벅스가 뭐 매출의 십오 퍼센트 이런 식으로 지불하는 것과 비슷하죠. 공격적으로 점포를 늘려서 시장 점유율을 확보하려고 하는 업체들은 매출에서 운영비 제하고 순익의 팔십 퍼센트까지도 임대료로 주니까 정확하게 얼마가 임대료로 들어올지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공실인 상태, 영원인 상태보다는 이득이 되는 거죠. 야, 이런 좋은 방법이 있었어? 그냥 공실 비어있는 거 삼억짜리 갚아서 셀프스토리지 업체 끼면은 월매출 삼백오십 나와서 팔억 오천에 팔 수 있다는 거 아니야. 이렇게 쉬운 마법의 투자법이 있는데 이게 왜 안 유명해? 라는 생각이 드신다면 당연히 그렇게 쉽지 않은 케이스입니다. 이거 굉장히 잘 된 케이스고요. 아무 공실이나 샀다가는 셀프 스토리지를 끼건 뭘 끼건 큰일 나요. 가장 중요한 거, 여러분이 키우셔야 되는 능력은 어떤 상가를 매수해야 하는지 이걸 보는 눈입니다. 아무거나 한다고 이게 되는 게 아니겠죠. 자, 셀프 스토리지를 운영해서 나오는 매출 또는 순익의 일정 퍼센트를 임대료 받는 거기 때문에 이 매출이 잘 나와야겠죠. 당연히. 그러면서도 매수 가격이 저렴해야겠죠. 매수 가격은 저렴해. 아무리 가격을 낮추고 낮춰도 임대료를 낮춰도 안 들어와. 적자나는 곳이니까. 식당 차리기만 하면 적자가 나고 카페 차리기만 하면 적자가 나서 임대료도 당연히 못 내는 그런 자리를 창고로 운영을 하면 매출이 괜찮게 나오는 그런 절묘한 데를 잘 찾아내야 이런 결과가 나오는 거고요. 당연히 저한테 <laughs> 컨설팅 받으신 분들도 삼억에 사서 팔억 오천에 못 판 케이스가 많겠죠. 삼억에 사서 사억이 된 케이스도 있을 거고, 그래도 임대료 받았으니까 그 사이에 사억에 팔았다는 건 임대료를 한 백오십 받았다는 거예요.
백오십 받았잖아. 사억에 팔았으니까 일억 벌었잖아요. 그 정도로 만족하시는 분도 계시는 거고 굉장히 다양한 케이스가 있어요. 무조건 이렇게 되는 게 아니에요. 이 케이스 같은 경우에는 정말 괜찮은 상가를 잘 고른 거죠. 그게 저렴하게 샀지만 그게 다른 업종을 하기에 매우 부적합하지만 창고로 하기에는 아주 최적이었던, 이제 그걸 찾는 게 이제 포인트인데, 그런 물건 자체가 많지 않기 때문에 여러 지역을 동시에 봐야겠죠. 역시 뭐 그냥 쉽게 되는 게 아니네. 그래서 약간 포기하고 싶지만 또 들어보면 그런 상가를 찾는 게 그렇게까지 극단적으로 어렵지는 않습니다. 몇 가지 좀 팁을 드릴게요. 어떤 특징을 가진 공실 상가를 매수해야 요 조건에 좀 부합을 하느냐? 아, 잘 생각해봐요. 식당이나 편의점이나 카페나 일반적인 업종을 하기에는 부적합해야 돼요. 그리고 창고를 하기에만 적합해야 됩니다. 어, 이왕이면 식당도 하기 좋고 편의점도 하기 좋고 다 카페도 하기 좋고 창고도 하기 좋은 그런 건물을 사면 안 되나요? 물론 그런 건물이 좋겠지만 그 건물은 비싸겠죠. 식당도 할 수 있고 편의점도 할 수 있고 다 할 수 있는데 왜 공실 나겠습니까? 이런 걸 아무것도 아무것도 못하고 오로지 창고만 할 수 있기 때문에 지금 공실일 거 아니에요. 창고라는 건 사실은 아무 데서나 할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요거는 다른 걸 아무것도 할 수 없어야 한다는 건 그만큼 초저가 물건을 찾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런 물건들, 그런 어떻게 보면 굉장히 가서 딱 봤을 때는 어, 되게 다른 사람들은 좀 선호하지 않겠는데? 라고 생각되는 그런 건물들, 그런 상가, 그런 건 어디에 있냐? 첫 번째, 일단 지역부터 잘 들어가야 됩니다. 지역부터. 우리가 지금 아파트 사는 게 아니죠. 한강벨트, 강남 이런 데로 갈 필요가 없어요. 공실이 넘쳐나는 주거지가 제일 좋습니다. 이런 상가를 사기에는 내가 어차피 지금 공실을 사려고 알아보고 있잖아요. 공실이 많으면 많은 지역일수록 좋아요. 뭐든지 그게 많아야 경쟁이 붙습니다. 안 그래도 공실을 가지고 있으면 똥줄 타들어가는데 내 옆에도 공실, 위에도 공실, 온 건물이 다 공실인 그런 지역들 있죠. 그러면서 상업지구가 아니고 주거지, 아파트 모여있는 곳들에 있는 상가가 좋습니다. 왜? 왜 주거지가 좋을까요? 이거는 이제 고객 관점이에요. 그러니까 이 셀프 스토리지 업체를 이용하는 고객들이 많아야 그 매출에 비례해서 임대료가 많이 들어오잖아요. 이 셀프 스토리지라는 거는 이런 거거든요. 포천 같은 데 있는 대형 창고가 아니고요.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마치 집에 있는 옷장 같은 약간 그런 공간이거든요. 이렇게 작은 것부터 큰 것까지 있는데 집에다가 보관할 수 없는 물건들을 보관하는 그런 용도란 말이에요. 큰 회사에서 뭐 기계 장비들을 보관하는 그런 용도보다는 개인들이 아, 옷장이 모자라, 창고가 모자라라고 해서 보관하는 용도이다 보니까 주거지가 유리해요. 공실이 마구 넘쳐나서 공실 지옥인 주거지, 이거 어딜까요? 이게 바로 이기 신도시입니다. 그래서 대표적으로 이러한 식의 투자를 하기에 매우 좋은 지역들이 이기 신도시들입니다. 제가 아까부터 보여드렸던 자료 화면들도 보면은 위례, 동탄, 요즘엔 판교 이런 곳에 공실들이 넘쳐 흐른다는 기사들을 굉장히 많이 보셨을 겁니다. 이 지역들의 공통점은 이기 신도시라는 거예요.
연두색이 이기 신도시인데 위례 이기 신도시죠. 어, 동탄은 안 보이는데 밑에 있습니다. 이기 신도시예요. 판교 이기 신도시죠. 광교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기 신도시는 다 이렇게 공실 천국이에요. 이게 공실이 많은 게 이기 신도시들이 뭐 망해서 그런 게 아니에요. 판교, 위례 집값이 얼마나 비쌉니까? 이거는 폭락 유튜버들이 동탄에 공실이 많다, 동탄 망했다, 위례에 공실이 많다, 위례 망했다라고 하는데 그거랑은 전혀 관련이 없고요. 오히려 공실이 많이 나는 도시들이 사실은 아파트 주민들 입장에서는 살기 좋은 곳들이 많습니다. 이 역사를 좀 알려드릴게요. 원래 이기 신도시 전에 이 일기 신도시가 있었죠. 분당, 분포 산본, 평촌, 부천 중동, 일산 고양이 일기 신도시입니다. 이 일기 신도시는요, 상가를 매우 작게 만들었어요. 매우 작게. 일기 신도시 중에 산본 주민 이십육만 명이 이용하는 상권의 면적이 십삼만 제곱미터밖에 안 됩니다. 미어 터져요. 가보면 미어 터져. 간판 보시면은 무슨 풍락가 같아요. 산본만 이런 게 아니라 다, 다 똑같습니다. 평촌은 산본보다는 훨씬 큰데도 미어 터져요. 그러니까 산본은 진짜 죽을 맛이겠죠. 일기 신도시는 전반적으로 상권이 부족해서 한때는 평촌 범계 역세권의 상가 임대료가 서울의 웬만한 지역들은 저리 가라였어요. 지금은 그렇지 않지만 그 정도로 상가가 부족했다고요. 공실 날 수가 없죠. 여기는 이렇게 좁아 터지면 공실 날 수가 없는 거예요. 공실이 그렇게 하나도 안 나는 게 살기 좋은 지역은 꼭 아닙니다. 일기 신도시가 이렇게 미어 터지다 보니까 정부에서 일기 신도시는 상가를 좀 많이 넣어야겠어. 그래서 또 이게 항상 뭐든지 보완을 할 때는 또 너무 심하게 보완을 하거든요. 상가를 이제 왕창 넣어버리게 되죠. 그래서 모든 이기 신도시에 공실이 남아 돌게 되는 그런 현상이 발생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에요. 상황이. 일기 신도시에 뭐 몇 배 규모로 상업지역을 계획하다 보니 아무리 채운다고 해도 앞으로 도저히 채울 수 없는 그런 규모로 상가를 넣어버렸습니다. 이기 신도시야말로 공실이 영원히 넘쳐 흐를 수밖에 없고, 그러면서도 신도시니까 주거지 아니에요. 딱이죠. 지도에 표시된 이기 신도시가 가장 이런 업종을 들어가기에는 적합한 곳들 중 하나다. 여기만 있는 건 아니지만 지역 선택을 몇 군데 그럼 했으면 그 중에서 그 지역 안에서는요, 중심 상권보다 동네 상권, 아파트에 부속되어 있는 그 작은 상가들이 좀 더 유리합니다. 일단 당연하지만 중심 상권은 비싸죠. 아파트 부속 상가는 쌉니다. 그리고 이런 상권들이 공실도 더 빠르게 늘죠. 쿠팡을 필두로 한 온라인 물결의 타격을 가장 많이 보는 게 아파트 부속 상가, 동네 상권이 가장 많이 피해를 봐요. 그래서 공실 경쟁이 더 치열하고 더 악성 공실이 많겠죠. 그 상가들의 지하층을 노리시기 바랍니다. 일 층은 필요 없습니다. 일 층 공실도 별로 없고요. 일 층은 비쌉니다. 일 층은 임대료가 비싸기 때문에 매매가도 당연히 비싸겠죠. 우린 싼 걸 사야 돼요. 상식적으로 창고를 지하에 하나, 일 층에 하나, 건물 가격은 몇 배 차이지만 창고에 보관하는데 지상에 있다고 지하보다 돈 서너 배 받을 거예요? 아니죠.
네 번째로 층고가 높으면 또 이런 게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보통 이제 건물 우리가 상가를 매매를 할 때 한 건물에 공실 A가 있고 이 B가 있으면 B가 A보다 한 두 배 넓어요. 그럼 보통 B가 A보다 두 배 비쌉니다. 이거는 공실이어도 마찬가지고 공실이 아니어도 마찬가지예요. 같은 조건이면 두 배 크면 두 배든 뭐 일 점 팔 배든 비싸죠. 근데 층고가 높은 건 그렇게까지 가격에 민감하게 반영되진 않아요. 근데 창고를 할 때는요, 층고가 높은 게 면적이 넓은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잘 생각해 보세요. 셀프 스토리지 업은 짐을 보관하는 업종이잖아요. 면적이 넓거나 층고가 위아래로 높으면 둘 다 도움이 돼요. 크기가 커지면은 이게 비싸지는데 층고가 높아지면 물론 비싸지긴 하지만 크기가 큰 거에 비해서는 층고 높은 게, 작고 층고가 높은 게 싸요. 근데 작고 층고만 높아도 조금 더 넓은 물건에 비해서 오히려 창고로 활용하기에는 더 좋을 수도 있다는 거예요. 이해가 되세요? 그러니까 카페나 식당이나 편의점을 넣을 장소를 알아보는 것과는 매우 기준이 달라요. 오히려 거기와 정반대의 조건들을 많이 찾아야 됩니다. 이것도 마찬가지죠. 화장실 냉방시설이 안 되어 있는 곳을 일부러 찾아보라는 거예요. 이게 되게 좋을 수 있는 게, 이제 화장실이 안 되어 있다는 건 뭡니까? 건물에 화장실이 잘 없어. 그건 싸죠. 근데 여러분 창고 운영하는데 셀프 스토리지 운영하는데 화장실 필요 있어요, 없어요? 굳이 필요 없죠. 내가 밥 먹을 것도 아니고 커피를 마실 것도 아닌데 굳이 화장실이 뭐 있으면 좋겠지만 뭐 꼭 필요하진 않아요. 꼭 필요하진 않은데 화장실 없으면 싸. 냉방시설도 안 돼 있으면 더 싸죠, 당연히. 이런 조건들을 뭐 따지다 보면 한도 끝도 없는데, 그러니까 일부러 안 좋은 조건을 찾아서 다니잖아요. 지금 뭐 지하, 뭐 화장실 없고 냉방시설 안 돼 있고 중심 상권도 아니고 동네 상권이고 공실은 최대한 넘쳐나고, 이런 조건들을 모아놓고 보면은 뭐 하는 짓인지 싶은데, 실제로 창고업 스토리지를 임차로 받을 거면 무조건 이 면적 대비 싸게 사야 돼요. 그런 걸 찾다 보면 이런 조건들이 나온다는 거죠. 아, 이렇게 해서 우리는 이런 것들을 하기에는 매우 부적합하지만 요걸 하기에는 괜찮은, 나쁘지 않은 걸 매우 저렴하게 매수를 할 수 있게 된다는 겁니다. 매우 조건은 좋지 않지만 나름대로 크기는 크고 짐을 보관하기엔 나쁘지 않아서 임차로 들어온 셀프 스토리지 업체에서 임차료로 한 삼백오십만 원 정도를 꾸준하게 납부하게 되어서 이게 연으로 환산하면 사천이백이 되었고, 거기다가 이십을 곱하니 팔억 사천, 삼십을 곱하면 십이억 육천이 되고, 아무래도 이거는 이제 조금 일반적인 임대료와는 조금 다른 성격의 것이라 약간 낮게 책정되어서 팔억 오천에 매도한 거죠. 사실은 임차료 치고는 싸게 매도를 했다고 볼 수도 있어요. 근데 이제 아무래도 이게 임차료가 딱 정해져 있는 게 아니다 보니까 임차료가 처음부터 삼백오십이 들어오는 게 아니라 뭐 처음엔 거의 안 들어오다가 차차 늘어가지고 나중에 완성되는 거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보통 이제 일 년 임차료에다가 이십, 삼십 곱하는데 요 케이스는 팔억 오천 정도, 그러니까 한 이십 정도 곱한 제일 낮은 기준을 적용시켜서 매도를 하게 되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런 식으로 삼억에 샀어 이렇게까지 매도하는 케이스는 정말 저 건물을 잘 고르고 그리고 스토리지 업체까지 잘 선정을 했을 때 가능한 아주 일부의 예일 겁니다.
그래서 또 중요한 게 이제 건물을 잘 구했다고 쳐. 어떤 셀프 스토리지 업체에게 임차를 줄 것이냐. 여기 이제 두 번째로 중요합니다. 제일 중요한 건 어떤 상가를 골라서 매수를 해야 되는가. 두 번째는 임차를 누구를 줄 것인가. 나에게 임대료를 주는 업체를 누구를 고를 것인가인데, 제가 보통 컨설팅을 해드리면서 추천해드리는 업체가 한 두세 군데 정도 있는데, 업계 일 위, 그래서 인지도가 높고 사업 영속 가능성이 높다고 판단되는 다락이라는 업체가 있고요. 그리고 제가 개인적으로 추천하는 곳인데 건물주 입장에서 이익이 좀 극대화되는 공격적인 점포 확장을 하고 있는 아이엠박스라는 업체, 그곳 정도는 보통 추천을 드립니다. 그중에서도 저는 이제 투자자의 관점, 건물을 싸게 사서 비싸게 팔려고 하는 투자자의 관점에서는 아이엠박스라는 업체를 좋게 보는데, 가장 중요한 이유는 우리의 목표가요, 천년 만년 여기서 이 업체들과 내가 십 년, 이십 년 함께 하는 게 우리의 목표가 아니에요. 그러신 분들도 있겠지만 지금 제가 이 방법을 소개해드린 이유는 뭐냐면요, 뭐 임차를 받는 것도 중요하고 다 중요한데 매도가를 올리는 거예요. 싸게 사서 비싸게 파는 거라고요. 물론 삼억에 사서 팔억 오천에 팔기는 이게 쉬운 건 아니지만 사억, 오억에만 팔아도 괜찮다고요. 워낙 싸게 샀기 때문에 이거는 그렇게 어렵지 않을 수 있어요. 이 매도가를 올리려면요, 내가 받는 임차료가 많아야 돼요. 내가 받는 임차료가 많아야 건물 가격이 거기에 비례해서 올라간다고 했죠. 내가 받는 임차료가 많으려면 이 임차료를 얼마로 계약을 하는 게 아니고 매출의 순이익의 오십에서 팔십이라 했죠. 이왕이면 오십보단 육십을, 육십보단 칠십을, 육십보단 팔십 퍼센트를 주는 업체가 좋은데, 그렇게 해주는 업체가 이 아이엠박스라서 그래요. 이 업체가 지금 이렇게까지 하는 이유는 굉장히 지금 공격적입니다. 매우 공격적으로 점포를 확장하고 있어요. 제가 지금 아이엠박스 앱에 들어가서 본 화면인데, 처음 딱 앱을 키면 팝업이 세 개가 뜨는데, 첫 번째, 두 번째 팝업은 고객들, 아이엠박스에 짐을 맡기실 고객들을 위해서 아, 무료로 운반해 드립니다. 무료로 이용권을 드립니다. 이런 프로모션이라면, 약간 이례적으로 세 번째 뜨는 팝업은 신규 지점, 건물주를 대상으로 상가를 가지고 계신 분들, 공실을 가지고 계신 분들을 대상으로 창업을 하세요라는 팝업이에요. 또 이제 앱에다가 이런 식으로 공개적으로 막 잘 안 띄우거든요. 그만큼 이 업체는 지금 빠르게 점포수를 늘리려고 합니다. 점포수를 빠르게 늘리고 싶으면 임대인에게 좋은 조건을 제시해야 공실을 가지고 있는 임대인들이 어, 나도 할래, 나도 신규 지점 이거 할래, 너희 들어와 라고 하겠죠. 임대인들 입장에서는 돈 번 거 거의 팔십 퍼센트를 임차료로 주니까 건물가를 올리기에 좋죠. 십 년 후에는 팔십 퍼센트의 조건이 아닐 수도 있겠지만 나는 십 년 동안 이걸 할 생각이 없거든. 나는 이, 삼 년, 뭐 길어봤자 오 년 이내에 매도가를 올려서 파는 게 목적이거든 이라고 한다면 일단은 임차료를 많이 받아야 됩니다. 처음에 창고로 개조하는 작업도 그냥 업체에 맡겨버릴 수 있는데, 또 공격적이어서 그런지 다른 브랜드보다 좀 저렴하게 해주는 편이에요. 아까 제가 그랬죠? 삼억에 상가 사서 오천만 원 정도 시설비 들여서 나중에 팔억 오천에 팔았다고. 이 오천만 원이 이제 시설비예요. 초기 시설비. 셀프 스토리지 업으로 운영을 하기 위한 시설은 내가 해줘야 됩니다. 요것도 다른 업체에 비해서는 비싼 편이 아니다. 두 번째로 일을 잘합니다. 이 업체가 마케팅을 더 적극적으로 하고요. 이거는 고객들을 오게 하기 위한, 여기다가 짐 보관하세요, 여기 창고 있어요, 셀프 스토리지 있어요 라고 블로거들한테 뿌리고 에스엔에스에 올리고 구글에 돈 주고 해서 마케팅을 아주 열심히 하고, 매출이 많아져야 거기서 분배를 받는 형식이기 때문에 적극적인 마케팅으로 고객들을 많이 모아야겠죠. 이렇게 배송을 해주는 것도 당연한 게 아니에요. 보통 창고들은 창고 그냥 역할만 하는데 가져와서 보관하세요라고 하는데 배송도 해줘요. 계속 막 이벤트도 해서 무료 운반 프로모션, 무료로 운반해드리겠다. 우리가 갖다 놓고 갖다 주고 다 할 테니까 무료로, 이런 이벤트도 많이 하고 어떻게든 이제 고객들을 끌어모으려고 하는 거죠. 이 친구들이 장사를 잘해야 내 임대료가 올라요. 이런 것도 있습니다. 어디든 마찬가지인데 홈페이지에서 뭐 문의하려고 채팅하기, 뭐 메일 보내기 누르면 뭐가 나와요? 사람이 안 나오고 챗봇이 나옵니다. 챗봇 나와가지고 물어보면 이상한 소리예요. 사람 미치거든요, 이거. 전화번호는 없고 막 챗봇한테 막 십 분 대화하면 전화번호 알려주고. 아이엠박스 같은 경우에는 고객센터에서 정상적으로 친절하게 옛날처럼 응대를 해줍니다. 고객들 입장에서 되게 편리한 면이기 때문에 매출을 확보하고 여러분의 임대료를 확보하는데 도움이 되겠죠. 자, 마지막으로 아이엠박스를 제가 좋아하는 가장 큰 이유인데요. 이게 부동산 전문가들이 많습니다. 이 조직에. 대화를 해보면 되게 잘 알아요. 상권 분석, 이 상가를 사서 디벨롭을 어떻게 해야 될지, 뭐 여기는 좀 창고를 하는 업체니까 창고에 대한 부분을 많이 얘기를 하지만 다른 쪽 방향으로도 어떻게 디벨롭 하면 좋을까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를 해보면 되게 말 잘 통하고, 아, 뭐 꽤 상당히 전문가구나 하는 인상을 받습니다. 여러분이 지금 영상을 보시면서 가장 걱정되는 부분이기도 하실 텐데, 아까 제가 제일 중요하다고 한 거, 어떤 상가를 매수하느냐에 사실상 모든 것이 달려있다. 이거 잘못하면은 큰 재미를 못 볼 수가 있다. 근데 여기에 대해서 조언을 되게 잘해주는 편이에요. 물론 뭐 정해주진 않아요. 뭐 이거 사세요, 뭐 투자 상담 해준다는 게 아니에요. 이 상가를 알아보셨다고요? 어, 주소는 어디죠? 몇 층이죠? 넓이는 어떻게 됐죠? 아, 요 상가 같은 경우에는 이러이러한 문제 때문에 이렇게 매출이 잘 안 나올 것 같은데요. 다른 데 한번 알아보시겠어요? 다른 데 알아봐서 가면, 아, 여기는 이 정도면은 저희가 사업 운영하기에 괜찮을 것 같아요. 만약에 매수하게 되시면 저희가 임차로 들어가는 걸 적극 검토하겠다. 이러이러한 이유들로 이곳은 창고를 하기에 무리가 없고 가격 대비 매출이 괜찮을 것 같다. 아, 지금 A상가, B상가, C상가를 알아보셨군요. 그 중에서는 C상가가 가장 저희 업종을 하기에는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이유는 이러이러해서입니다 라고 상의를 미리 할 수가 있다는 거죠. 아무 대책 없이 공실부터 사놓고 임차 못 맞추는 그런 불행한 사태를 조금 방지할 수 있다. 이런 많은 것들을 따져보고 뭔가를 하는 겁니다. 자, 이렇게 오늘은 주택이 아닌 비주택 상가, 특히 악성 공실 상가를 사서 가치를 높여서 파는 여러 가지 방법들 중에 하나를 알아봤고, 그 중에서 아주 잘된 케이스를 예시로 들어서 설명을 드렸는데, 무조건 이렇게 됩니다는 아니에요. 이런 방법이 있을 수 있다. 굉장히 최악의 상태, 매수하기가 싫은 상태의 물건을 사서도 오히려 좋은 상태에서 산 물건보다 더 높은 수익을 얻을 수 있는 방법들이 이렇게 세상에 있으니, 뭐 이렇게 뭐 셀프 스토리지를 맞추는 방법이 아니라고 하더라도 이건 사실은 굉장히 좀 쉽게 임차를 구하는 방법이죠. 좀 더 어렵게 임차를 구하지만 건물 가격을 확 점프시킬 수 있는 방법들도 많이 존재를 하는데, 여러분이 관심을 가져주시면 다른 방법들도 소개를 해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이 방송 한번 봤다고 공실상가 요렇게 되는 여기에 해당하는 공실 가서 하면 삼억에서 팔억 바로 되는 게 아닐 수 있습니다. 큰일 날 수 있으니까 이 방송만 보고 달려가서 건물 사면 안 됩니다.
아무튼 이 방법을 쓰던 다른 방법을 쓰던 공실일 때 사서 공실이 아니게 만들어서 판다. 이게 핵심입니다. 평소에 관심이 없으신 분야이실 수도 있어서 끝까지 안 보신 분들도 많으실 텐데 끝까지 보시고 어, 정말 내가 괜찮은 팁을 하나 얻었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댓글도 많이 달아주시고 좋아요도 눌러주셔서 다음 영상이 제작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모두의 부동산이었습니다. 여러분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